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자, 이제 토요일인가요? 그렇죠? 어, 토요일입니다. 이제 곧 연휴군요. 음. 자, 오늘 할 내용은 고려 농민의 삶이라고 하는 우리 교재로 다시 돌아와서요. 어, 사료 강독 구십이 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고려사 권 십팔에 있는 내용이고요. 의종 때 기록이라고 되어 있군요. 음. 자, 오늘 볼 한자들입니다. 맨 처음에 있는 글자는 작을 미자, 미미하다 할 때 미자, 그 다음에 요거는 뜰 범자, 물숫자가 앞에 있죠. 어디에 둥둥 띄우는 겁니다. 요거는 쌓을 축, 축성할 때 석축자고, 요건 쌓을 저, 저수지, 저축할 때 저자고요. 요거는 띠 모자입니다. 우리 띠집 해가지고 목 이런 말 본 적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 모 뒤에다 이렇게 옥자를 쓰면은 초가집 말하는 거죠. 목. 음. 자, 이렇게 <clears throat> 한자를 좀 봐두시고 해석을 한번 가볼까요? 자, 왕미행, 왕이 미행하는데 양이 좀 많습니다만, 어, 내용이 좀 끊기가 좀 그렇기도 했고, 전반적으로 어려운 한자들은 아니어가지고, 어려운 한문은 아니어가지고, 한번 쭉 다섯 줄이나 되는 양을 좀 실어봤습니다. 왕이 미행하는데, 지금신굴, 금신굴에 이르렀다. 미행이란 거 알겠죠? 왕이 민가에 나가서 몰래 다니는데 금신굴에 이르는 겁니다. 설 나한제, 나한제를 설치하고요. 나한제는 이제 그 제 이름이겠죠. 음. 그 다음에 현화사로 돌아왔네요. 미행하여 금신굴에 갔다가 나한제를 설하고 그 다음에 다시 현화사로 돌아온 겁니다. 그때 이공승, 허홍제, 가계 등과 더불어 with, 이 정도는 되죠. 더불어 범주, 배를 띄우었습니다. 어디다가 중미정이라는 곳에 남쪽 연못에, 중미정 남쪽 연못에 배를 띄웠습니다. 그리고 감음, 극환이니까 어, 술을 마시는 것이 아주 극히 즐거웠다. 환희할 때 환자입니다. 빠밤빰 빠바밤 환희예요. 극히 즐거웠다. 됐죠? 선시. 이제 이런 게 딱 나오면 여기서 시제 전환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선시 그러면은 이에 앞서. 그러니까 지금 중미정에서 놀았다는 기사를 전하는 게 지금 아까 어느 왕 때였습니까? 의종 때였습니까? 음. 의종 이십일 년의 기사인데 이 기사를 여기다 쓰면서 중미정에 가서 놀았다라는 의종이 놀았다는 기사를 쓰면서 여기서 이제 뭔가 설명하고 싶은 게 있을 때, 여기 있는 글들 중에서 뭔가 설명할 게 있을 때 이에 앞서하고 이제 나머지 기사는 이제 말하자면 부수적인 기사들인 거예요. 어, 고려사의 세 가지 들은 기사가 아니라 거기 부수적으로 딸리는 기사인 거죠. 이를테면 여기 있는 것처럼 이건 지금 여기 있는 중미정이란 무엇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음, 이에 앞서, 이에 앞서 청령재 남쪽 록, 남쪽 기슭에, 청령재라는 곳의 남쪽 기슭에 구 지었습니다. 구조물을 지었습니다. 정자각을 지었습니다. 정자각은 이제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생긴 건물을 정자각이라고 부르죠. 이렇게 기와지붕 이렇게 씌워져 있고, 이렇게 기와지붕 씌워져 있는 이런 거. <clears throat> 이런 게 보통 정각, 아이고, 미안합니다. 음, 정자각입니다. 정작을 지어놓고 편액을 내려 말하기를 이걸 중미정이라고 불렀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중미정이라는 건 뭐냐면은 청령재 남쪽 기슭에 있는 정자각의 이름인 거예요. 그 정자의 남간, 남쪽 그 골짜기에 축, 토석, 저수, 흙과 돌을 쌓아서 물을 저장한 것이죠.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중미정 남쪽에 있는 남쪽 연못이라고 했잖아요. 연못이 중미정 남쪽에 있는 골짜기를 막아가지고 돌을 쌓아서 만든 저수지가 바로 그 연못이었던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안상, 그 해안가, 강가 위에 작 지었습니다. 띠 정자를 지어놓고 초가지붕 정자를 지어놨더니 부안 노위, 오리와 기러기와 갈대들이 무성했다는 겁니다. 오리, 이 모르는 글자니까 제가 말씀 안 드린 겁니다. 오리, 기러기, 갈대, 갈대가 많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완연하기를, 완여, 완연하게 강호의 형세 같았다. 강호지상, 강호의 모양 같았다. 마치 강호에 놓이는 듯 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강과 호수에 놓이는 듯한 느낌이 딱 났다는 거지. 음. 물을 막아놓고 거기서 배를 띄우고 놀았더니 범주기 중 그 가운데다가 배를 띄워놓고 령소동, 작은 아이를 시켜서, 사역동사입니다. 작은 아이로 하여금 도가 어창이니까 어부 노래를 노를 저으면서 부르게 한 겁니다. 노도자입니다. 어부의 노래를 노를 저으면서 부르게 한 거죠. 꼬마애한테. 그리하여 유관지락, 놀면서 즐긴, 놀면, 놀면서 보는 즐거움을 아주 자, 제대로 했다는 거죠. 자는 이제 자태를, 자태할 때 그 자자인데 이제 뭐라 말하자면은 놀면서 즐기는 그런 유람의 어떤 그와 같은 즐거움을 아주 제대로 누렸다라는 게 되는 거죠. 유람할 때 람자도 볼람자고 유관할 때 관자도 볼관자니 같은 말입니다. 유람이나 유관이나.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가볼게요. 그러면 왕미행 지금신구라고 설 나한제한 후 환현화사하여 여 이공승 허홍제 각기의 등과 범주 중미정 남지러니 감음이 극환이더라. 선시 이에 앞서 청령제 남록에 구정자각하여 편할 중미정하고 정지 남간에 축 토석 저수하여 안상작 모정하니 부안 로위의 완여 강호지상이더라.
범주 기중하고 령소동으로 도가 어창하니 이자 유관지락이더라 라는 겁니다. 이렇게 중미정이라는 것이 어딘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지금 어, 의종이가 이제 의종이 퇴폐와 향락의 그 의종이 이제 놀고 먹고 하면서 이제 놀았던 곳 중에 하나가 중미정인가 본데, 그 중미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중인 것이죠. 자, 그 뒤에 문장 나머지 부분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주가 되겠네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